바울이 생각하기에 그의 계획은 의로운 계획이었어요. 그가 세운 교회들을 굳건히 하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의 신앙을 더욱 굳게 하기 위해서 전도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계획은 옳은 일이었어요. 그리고 모든 일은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멈춰서 그만 이라고 하는 그 사인을 보지를 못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포기하지 못할 때가 언제입니까? 성공하고 있을 때, 모든 계획이 계획대로 되고 있을 때 우리는요, 우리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 주실 때에도 이 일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인가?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는가? 돌아다 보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 순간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 앞서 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어요. 마게도니아 사람, 유럽 사람이 바울에게 와서 도와달라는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이 환상을 보았을 때 바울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구나. 내가 지금 하려는 일이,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하나님 뜻에 맞는 일인지. 그래서 우리는 늘 돌아다 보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내가 이루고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길보다 더 좋은 곳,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